이번 시간에는 knurling 작업하는 방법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적으로 암나사나 수나사 작업하실 때 여러분들 나사산 형태를 직접 파서 막 코일로 하고 그러셨나요? 아니죠. thread 한번 입력하시면 나사산이랑 유사한 형태의 그림이 딱 덮어쓰기 되는 현상을 보셨을 겁니다. knurling도 그거랑 마찬가지로 작업을 해주시면 돼요. knurling이랑 비슷한 이미지를 씌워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자, 지금부터 그 방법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일단 knurling 이미지를 씌우기 위해서는 도구 탭의 모양이라는 부분이 있어요. 도구 탭의 모양 클릭해 주시고요. 어, 모양 검색기라는 게 뜰 건데 쭉 내려보시면 가나다 순으로 정리되어 있으니까 어, knurling 사십오라는 게 있어요. 마우스 왼쪽 버튼 눌러서 끌어서 올려주시고요. 이제 knurling이 필요한 부분 클릭을 해주신 다음에 knurling 사십오를 클릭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knurling 사십오가 입혀졌는데 그냥 반짝거리기만 하고 아무것도 없죠. 요거 편집을 해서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knurling 사십오 더블 클릭해 주시면 모양 편집기 knurling 사십오라는 게 나와요. 정보 요대로 두시면 되고요. 금속 요대로 두시면 돼요. 우리가 건드릴 거 릴리프 패턴 요쪽만 건드려 주시면 되고요. 유형의 사용자 이미지 클릭을 해줍니다. 자, 어, knurling 이미지는 요거 여러분들이 인벤터 처음 설치하시면 이게 안 나와요. 찾기가 굉장히 힘든데 어디 있냐면 어, C 드라이브로 가정을 할게요. 그럼 여러분들 C 드라이브라는 데 들어가 보시면 사용자라는 게 있고요. 또 공용이라는 게 있어요. 공용 문서, 오토데스크, 인벤터 이천이십, 텍스처, surface 안에 들어있는 이미지를 입혀주셔야 돼요. 이걸 찾기가 좀 쉽지 않으니까 경로를 미리 익히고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이게 좀 골치 아프게 되어 있습니다. 어쨌든 이거 찾을 때 좀 골치 아플 수가 있으니까 그거 참고를 해주시면 되고요. knurling 이미지는 쭉 내려보시면 널이 여러 개가 있는데 null 원 요거 사용하시면 됩니다. null 원 비엠피 요거 선택해 주시고 열기 눌러 주시면 돼요. 자, 그래도 knurling 표현이 안 나와 있는 건요. 여기 지금 요 패턴 있는 부분 간격이 너무 좁아서 안 보이는 거예요. 요거 더블 클릭 한번 해주세요. 그러면 텍스처 편집기라는 게 또 나옵니다. 견본 크기가 너무 크죠, 지금. 음, 삼십 점 사팔이니까 일 정도로 한번 줘볼까요? 일 줘보고 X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knurling 표현과 유사한 형태의 사이즈로 이 이미지가 딱 매핑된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사이즈를 이렇게 줄여가면서 knurling 이미지 표현만 해주시면 되고요. 됐으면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knurling 입혀주시면 돼요. 강제로 막 절삭하실 필요 없고요. 또 knurling은 넣든 안 넣든 배점은 거의 없어요. 그래서 knurling 신경 쓰시기 좀 힘드시면 이건 뭐 많아봐야 배점 일 점 내외니까요. 신경 쓰실 시간이 있다고 하시면 이렇게 신경을 쓰시고요. 시험 보실 때 시험 그 시간이 정 없다 그러시면 요거 통과하셔도 당락에는 지장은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인벤터 상에서 knurling 이미지 매핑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았습니다.